그림책 뿡뿡뿡.
며느릿감 고르기. 그레이트북스.
아버지, 사과 사왔어요.
최부자 아들이 사과 하나를 들고 신나게 뛰어왔어.
뭐? 사과를 사왔다고? 예, 스무냥 주고 샀지요. 어이구, 마당에 널린 게 사과인데 겨우 하나를 스무냥이나 주고 샀단 말이냐?
최부자는 얼굴이 벌게져서 소리쳤어. 최부자는 아들 걱정에 마음 편할 날이 없었어. 어수룩한 아들은 상한 생선에 구멍난 비단, 심지어 깨진 도자기를 사온 적도 있단다.
아휴, 저 녀석 때문에 살림이 거덜나겠구려.
최부자가 한숨을 쉬자 아내가 말했지.
영감, 지혜로운 며느리를 얻으면 알뜰살뜰 살림도 잘하지 않겠어요?
최부자는 무릎을 탁 쳤어. 다음 날 최부자는 동네방네 방을 붙였어.
최부잣집 며느리 구함. 하인 둘과 함께 쌀 한 말로 석 달을 지내는 처녀를 며느리로 삼겠소. 최부자.
최부잣집에서 며느리를 구한다고? 쌀 한 말로 석 달을 버티면 된대.
그래? 나도 가서 해볼래. 동네 처녀들은 너도 나도 나섰어. 첫 번째 처녀는 잘난 체하는 부잣집 딸이었어. 응? 뭐 어려울 거 있나? 석 달이니까 90봉지로 나눠 하루에 한 봉지씩 먹으면 되지. 부잣집 처녀는 나눠 담은 쌀로 밥을 했어. 가뜩이나 적은 밥을 셋이 나눠 먹으려니 한 끼에 한 숟갈씩밖에 못 먹었지. 그렇게 사흘이 지났어. 아, 배고파서 더는 못 견디겠어. 아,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는 거지? 부잣집 처녀는 냉큼 짐을 싸서 가버렸어. 두 번째로 빼빼 마른 처녀가 찾아왔어.
쌀을 아끼려면 안 먹으면 돼요. 움직이면 배고프니까 가만히 계세요.
처녀는 벌렁 드러누워 꼼짝도 하지 않았지. 이틀이 지나자 처녀도 하인들도 머리가 핑핑 돌기 시작했어. 뱃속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난리가 났지. 결국 두 번째 처녀도 더 참지 못하고 비틀비틀 자기 집으로 가버렸단다.
그 뒤로도 많은 처녀가 찾아왔지만 하나같이 며칠을 쫄쫄 굶다가 돌아갔지. 사람들은 최부자가 구두쇠라며 수군거렸어. 최부자 부부는 땅이 꺼질 듯 한숨을 쉬었어.
아휴, 영감, 이러다간 며느리도 못 구하고 인심만 잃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그러던 어느 날 가난한 농사꾼의 딸이 찾아왔어. 그런데 이 처녀는 하는 짓이 영 딴판이야. 첫날부터 솥단지가 넘치도록 밥을 지었지. 할멈과 머슴은 어리둥절했어.
아유, 이러다간 열흘도 못 가 쌀이 떨어질 거예요.
괜찮아요. 걱정 말고 마음껏 드세요.
이튿날 처녀는 아침 일찍부터 쿵덕쿵덕 쌀을 지어 떡을 만들었어. 할멈이 놀라서 물었지.
아유, 이 많은 떡을 어쩌시려고요?
이웃집에 나눠주려고요.
예? 아이, 먹을 쌀도 부족한데 나눠준다고요?
할멈의 입이 삐죽삐죽 대빨이나 나왔어. 처녀 덕분에 온 마을 사람들이 맛난 떡을 배불리 먹었어.
떡이 참 맛있지 않소? 젊은 처녀가 솜씨가 좋네. 그뿐인가? 마음 씀씀이도 넉넉하네 그리야.
마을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처녀를 칭찬했어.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처녀가 말했어.
할멈, 마을에서 삭바느질 거리를 얻어다 주세요.
맛있게 떡을 먹은 사람들은 선뜻 일거리를 내주었지. 처녀는 부지런히 바느질을 했어. 바느질 솜씨가 어찌나 좋은지 사람들은 앞다퉈 일을 맡겼단다.
아가씨, 저희도 도울게요.
처녀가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고 할멈과 머슴도 나섰어.
그러면 산에 가서 나무를 캐다 주세요. 땔나무도 구해오시고요.
배불리 먹은 할멈과 머슴은 일할 때도 힘이 났어. 처녀는 나물과 땔나무를 장에 내다 팔았지. 처녀와 하인들이 부지런히 일하다 보니 어느새 제법 많은 돈이 모였어. 약속한 석 달이 지나자 곡간은 곡식으로 가득 찼어. 세 사람이 1년을 거뜬히 먹고도 남을 정도였단다.
마침내 최부자는 지혜로운 며느리를 얻었어. 쌀 한 말로 석 달을 지낸 것은 물론이고 텅 빈 곡간까지 가득 채웠으니 말이야. 처녀가 꽃가마를 타고 시집 오던 날 최부자 부부는 덩실덩실 춤을 추었단다. 그 뒤로 최부자 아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지혜로운 색시 덕분에 집안을 잘 꾸려나갔대.